숭늉이라는 것은 한국 사람들은 다 알죠. 예전에는 그대로 발음이 숭용입니다. 숭용. 이게 점점 숭늉이 된 건데, 숭늉이라는 것은 이제 밥을 지은 뒤 남은 누룽지에 물을 부어 끓이거나 우려낸 물이죠. 고소하고 구수한 맛이 특징이고, 한국에서는 예전부터 식사 끝에 마무리로 먹거나 또 간식처럼 또 마셔왔죠. 숭늉이라는 것은 정말 한국하고는 빼놓을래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문화입니다. 이 숭늉 문화. 밥 지을 때 가마솥 바닥에 눌어붙은 누룽지를 그 위에 물을 부어가지고 살짝 끓이거나 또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우려내는 거죠. 고소하고 따뜻한 음료. 이걸 예전에는 숭용이라고 그랬습니다. 숭늉이 아니라. 지금 억지로 숭늉이라고 있지만은 숭용에서 왔다는 거. 왜 그러냐면 예전에, 그러니까 고대에 용이라는 것은 불을 다스리고 또 물을 다스리는 신령으로 인식됐어요. 용이라는 것이. 밥을 짓다 보면 이 가마솥 바닥에 불의 기운이 눌어붙은 누룽지가 생기고, 거기에 물을 부어가지고 숭늉을 만들면 이 불의 신이 용입니다. 용에게 감사하고 물을 통해서 기운을 식히는 겁니다. 그래서 숭늉할 때 숭이 태우다 숭입니다. 태우다 숭이고 용이 용용자죠. 그래서 숭늉을 불로 용의 기운을 태워서 만든 물 같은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보면은 숭용으로 나옵니다. 한글문은 숭능에서 그래서 숭늉이 됐죠. 그러니까 숭용에서 숭능에서 숭늉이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변화된 거죠. 우리가 우물에서 숭늉 찾는다 그러죠. 일이 순서가 있고 때가 있는데 조급하게 서두른다는 얘기입니다. 밥을 짓고 나서 숭늉에 그 밥 다 먹고 누룽지에 물을 부어 생기는데 아직 밥도 안 됐는데 우물에서 숭늉 찾는다는 그런 뜻이죠. 어불성설이라는 뜻입니다. 어불성설. 숭늉은 불과 물의 조화, 용신숭배 신앙의 민족적인 잔재, 그리고 한국의 정서적 고향의 맛이.